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 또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대박다육입니다. 네, 오늘 또 대박다육의 이쁜 아이들을 한번 또 찍어 보겠습니다. 네, 보시고 찜도 하시고 힐링도 하시기 바랍니다. 대박다육은 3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택배 보낼 때는 큰 포트는 뽑아서 보내드리고 작은 포트는 그대로 보내드립니다. 네, 오, 요 아이가 점점 더 색깔이 이뻐졌습니다. <laughs> 와, 피멍으로 멋지게 이렇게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난주보다 더 이뻐졌습니다. 이 아이가. 예, 이 아이가 다빈치 코드죠. 와, 너무 이쁜데요. 얼굴 두수는 한 3두씩 돼 있는 것 같아요. 오, 이렇게 입을 싹 오므렸습니다. 이 아이들이 싹 오므리고, 와, 너무 이쁜데요. 와, 목대는 완전 꿀목대입니다. 예, 목대가 꿀목대로 되어 있는 다빈치 코드가 이렇게 있는데요. 네, 얼굴 이쁜 아이부터 선별해서 먼저 보내드립니다. 찜 먼저 하신 분 한해서, 네, 이쁜 아이부터 먼저 보내드리는데 이 아이는 3만원입니다. 3만원이면 10% 또 세일 받으시면 또 27,000원 되죠. 너무 이쁜데요. 네, 이렇게 피멍이 멋있게 들어왔습니다. 네, 목대는 완전 꿀목대입니다. 네, 다빈치 코드가 얼굴 두수는 거의 3두가 많습니다. 3두 많은데 얼굴이 좀 작다 싶으면 한 4두도 있고, 네, 이런 아이들은 또 4두입니다. 네, 얼굴이 작은 아이는 4두고 큰 아이들은 3두입니다. 네, 이렇게 다빈치 코드가 이렇게 있고요. 와, 너무너무 이쁜 것 같아요. 다빈치 코드. 네, 이렇게 이쁜 다빈치 코드. 저도 여기서 하나 그래서 데려갔답니다. <laughs> 네, 한번 품어보시고요. 오늘 3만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가 블러드 런이라는 아이입니다. 블러드 런. 예, 이런 아이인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엄청 색깔이 이 아이도 물이 들었네요. 모주 얼굴 가운데 있고 삥 둘러 자구가 달린 그 블러드 런이 있는데 가격은 10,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생긴 아이 10,000원이고, 여기가 또 이렇게 포토시나입니다. 포토시나 군세. 오, 따글따글하게 아주 단단하게 잘 달궈졌습니다. 오, 돌입니다. <laughs> 완전 돌이에요. 포토시나 이 아이 8,000원입니다. 네, 10% 하면 또 800원이 빠습니다. 와, 여기는 홍화장입니다. 홍화장. 와, 홍화장이 완전히 얼굴이 꽃송이가 됐어요. 이렇게. 와, 아, 묵은 아이라서요. 완전 꽃송이고 목대는 완전 목질화가 되어 있습니다. 목대에도 자구가 많이 달려있고, 네, 이런 홍화장이 나왔습니다. 가격은 10,000원입니다. 목대가 완전 다 꿀목대입니다. 이런 아이 한 두 개, 이렇게 두 개만 합식해도요, 이쁠 것 같아요. 가늘고 긴 화분에 싹 심어 놓으면, 네, 이렇게 홍화장이 있고요. 와, 이 아이가 시집을 많이 갔네요. <laughs> 두 개 남았습니다. 페러도트 엄청 이쁘죠? 색깔 끝내줍니다. 요 두 개 남은 거 이게 어느 분이 딱 두 개 가져가셔가지고 합식하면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네, 5,000원입니다. 네, 요 마디바는 완전 꼬불꼬불 엄청 묵은 아이입니다. 3두로 돼 있는데요. 요 아이 14,000원에 드립니다. 마디바. 완전 꼬불꼬불하죠. 네. 요 아이가 세스봉이네요. 세시봉. <laughs> 세시봉이라고 합니다. 이름도 발음하기가 <laughs> 어렵습니다. 네, 세시봉은 16,000원에 드리고요. 네, 12cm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얼굴이 4두도 있고 3두도 있고, 네, 그렇게 있습니다. 네, 이 아이가 에센스입니다. 에센스. 와, 이거 놀놀하게 물이 들었네요. 예, 그동안에 아주 이쁘게, 아주 이뻐졌습니다. 얼굴도 짤막해지고요. 꽃대 좀 정리해주면 이쁠 것 같은데, <laughs> 꽃대 정리를 안 했어. 예, 이 아이는, 예, 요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짤막해졌고요. 에센스. 이쁘네요. 예, 요런 아이. 밑에 뭐 하엽은 엄청 많습니다. 하엽 정리하면 목대가 드러날 것 같습니다. 예, 에센스는 20,000원에 드립니다. 와, 이 바이올렛 킨입니다. 바이올렛 킨. 약간 금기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얼굴에 금기가 있습니다. 얼굴 두수도 꽤 많습니다. 이렇게 바이올렛 킨. 예, 요렇게 얼굴도 짤막해지기 다져진 것 같고요. 예, 색깔도 살짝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바이올렛 킨은 10,000원에 드리고요. <gasps> 우와, 이 아이가 시집을 많이 갔네요. <laughs> 이 아이 핑크 에이스 금입니다. 네, 핑크 에이스 금. 이렇게 핑크 에이스 금이요. 오, 핑크핑크 하면서 밑에 목대에 막 자구도 달려있고, 예, 요 아이는 막 3두네요. 3두. 우와, 얼굴 3두. 예, 요 아이도 밑에 자구 또 달려있고, 와, 밑에 잔뜩 올라오네요. 자구가. 예, 핑크 에이스 금 싹 입을 오므렸습니다. 너무 이쁘죠? 예, 요렇게 지금 5개 남았습니다. 핑크 에이스 금 10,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실루엣은요, 엄청 큼직한 사이즈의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14cm 포트인데요. 가득이 차 있고요. 엄청 단단하게 잘 묵은 아이입니다. 예, 실루엣이 물들면 끝내주는데 아직 물은 안 들었습니다. 가격은 18,000원입니다. 네, 14, 5cm 포트인 것 같아요. 가득 찼습니다. 네, 요 아이가, 오, 너무 이쁘죠, 요 아이. 네, 아모르인데요. 색깔이 진짜 끝내줍니다. 여름인데도 색을 빼질 않고요. 그대로 유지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아모르. <gasps> 핑크색으로, 핫핑크. 와, 이쁘죠? 얼굴 두수는 5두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는 4두짜리도 있긴 합니다. 이거 5두짜리가 주로 많은 것 같습니다. 아모르 20,000원에 드립니다.
여기가 사이가입니다. 사이가이. 오, 사이가이는요, 이렇게 입술 라인을 빨갛게 이렇게 이쁘게 그려주는 아이고요. 가격은 5,000원이라고 합니다. 사이가이. 예, 6,000원인데 오늘 5,000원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 덴트라 잼도 있습니다. 이 아이는 5,000원입니다. 이 아이 8cm 보트고, 예, 들어있고요. 머리두수 꽤 많습니다. 노랑 풍성인데요. 이렇게 생겼는데 이 아이는 오, 라인이, 예, 전에는 안 그려져 있는데 오늘은 라인을 딱 그렸네요. 입술 라인을. 우와, 노랑 풍선. 이 아이도 노랗게 물이 들 것 같아요. 예, 이름 자체가 노랑 풍선이라서 노랗게 물이 들 것 같습니다. 예, 12,000원에 드립니다. 얼굴은 다 3두씩 되어 있습니다. 예, 요렇게 얼굴 3두씩 있는 아이 12,000원이고요. 예, 그 다음에 요 에케, 예, 문스톤이 2개 남았네요. 시집을 다 갔습니다. 엄청 단단하게 잘 아주 딱딱하게 잘 굳은 아이. 얼굴 2두로 돼 있는데요. 손톱 이쁘죠? 엄청 이쁘게 생겼습니다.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얼굴 요 아이는 3두네요. 2개 있습니다. 네, 요 솔라도 시집을 많이 갔습니다. 솔라. 라인을 아주 빨갛게 입술 라인을 그리고 있는 이 솔라는 얼굴이 4두도 있고요. 둘, 넷, 5두, 5두도 있고, 네, 이렇게 3개 있는데요. 이 아이는 얼굴이 더 많은데 엄청 물을 굶겼습니다. <laughs> 솔라 14,000원이고요. 네, 이 아이가 포르테스입니다. 이 아이도 엄청 시집을 많이 갔네요. 포르테스. 네, 지금 4개 남았습니다. 네, 이렇게 또 오렌지빛으로 물이 싹 들어오는 것 같아요. 오렌지빛. 네, 머리두수도 꽤 많은 포르테스는 20,000원에 드리고요. 호리진이라고 합니다. 호리진, 호라진인가요? 호리진이죠. 네, 호리진인데요. 가격 8,000원입니다. 호리진. 예, 8,000원. 호리진 8,000원에 드립니다. 와, 이 아이는 아이시 그린이죠. 완전 딸딸 묵어가지고요. 얼굴도 짤막해지고 통통해진 아이시 그린입니다. 싹, 예, 분을 발라가지고요. 너무너무 이쁘죠. 예, 완전 이 아이가 묵으면요, 이렇게 멀로보다 더 이쁜 아이가 이 아이시 그린이라고 했죠. 네, 이렇게 이뻐졌습니다. 와, 밑에도 자구를 또 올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18,000원입니다. 네, TM이 이렇게, 우와, 얼굴 군생으로 된 TM이 있습니다. 둘, 넷, 다섯 두. 여기도 다섯 두. 와. 네, TM 군생. 요렇게 생긴 아이 16,000원입니다. 2개 있습니다. 네, 레드탄이 색깔이 끝내주죠. 어쩌면 이렇게 이쁜 색깔이 나오는지. 레드탄입니다. 레드탄. 색깔이 와, 여름인데도 너무 이쁜 색깔을 내고 있습니다. 얼굴은 한 3두, 2두, 3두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거의 3두가 많습니다. 2두짜리는 요 아이 하나네요. 다 3두고. 네, 하나가 2두고 다 3두입니다. 10,000원에 드립니다. 레드탄. 가격 진짜 착해졌죠. <laughs> 네, 요 아이는 샤몽인데요. 5,000원짜리입니다. 네, 목대도 있고, 네, 샤몽이 있고. 네, 요 아이가 또 뭘까요? <laughs> 요 아이는 레몬 시티입니다. 레몬 시티 10,000원에 드립니다. 물 들어오는 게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레몬 시티가요, 물이 잘 안 드는 아이인데 싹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10,000원이고요. 예, 이 아이는 콜로라도라고 합니다. 콜로라도. 엄청 색깔이 오묘한 것 같아요. 생장점은 촉촉하고요. 예, 콜로라도는 16,000원에 드리고요. 청옥이 두 개 있네요. <laughs> 청옥 3,000원짜리 청옥이 두 개 있습니다. 여기 옐로우 멜로우는 10,000원입니다. 얼굴이 둘, 넷, 다섯 두. 오, 여기는 3두네요. 여기는 5두짜리, 여기는 4두짜리, 여기는 6두짜리. 이렇게 얼굴이 조금씩 포트마다 다르고요. 예, 10,000원입니다. 먼저 머리수 많은 아이부터 보내드리고요. 네, 요 레드 환타지아가 있습니다. 레드 환타지아가 살짝 몸값이 좀 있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얼굴 두수 4두. 네, 거의 4두가 맞는데 이 아이 20,000원에 드립니다. 네. 네, 크라시언 라이언도 3,000원이라고 합니다. 요런 아이 3,000원 너무 착하죠. 우와. 네, 크라시언 라이언 3,000원에 드립니다. 네, 올리비아는 요런 아이도 3,000원에 드리라고 합니다. 우와, 올리비아 이렇게 좋은데요. 오늘 3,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에코라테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분을 엄청 이쁘게 바르고 있습니다. 에코라테. 얼굴 3두씩 돼 있는데요. 엄청 묵은 티가 나는 것 같아요. 목대도 살짝 있어요. 네, 요런 에코라테가 있고 8,000원에 드리고요. 네, 요 아이가 휴밀리스입니다. 휴밀리스. 우와, 이렇게 이쁜 휴밀리스가 있습니다. 10,000원에 드리고요. 네, 요 아이는 둥근잎이 두 개 있습니다. 둥근잎 10,000원입니다. 두 개 있습니다. 네, 요 원콜철화가 시집을 빡 다 가고 이제 딱 두 개 남았네요. 원콜철화. 네, 8,000원입니다. 원콜철화는 몸값이 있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착하게 나온 아이부터 한번 크게 키워보시고요. 원콜 8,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우렌베리라는 아이입니다. 우렌베리. 분을 엄청 이쁘게 바르고 모주 가운데 있고 삥 둘러 자구가 이렇게 달렸습니다. 자연 군생인 것 같아요. 오, 엄청 사이즈가 좋아요. 우렌베리. 네, 이 아이는 20,000원에 드리고요. <gasps> 와, 홍대화금이요? <laughs> 시집을 다 갔어요. 홍대화금. 와, 5,000원입니다. 홍대화. 완전히 까만가 됐습니다. 예, 이런 아이들 5,000원입니다.
네, 요 하이비는 요렇게 밑에 목대에 엄청 이렇게 자구를 많이 올리고 있는 하이비가 5,000원입니다. 너무너무 착하죠. 엄청 이렇게 밑에 자구가 이쁘게 올라오고 있어요. 오, 어쩌면 이렇게 <laughs> 자구들을 다산의 여왕인 것 같습니다. 요 아이 좀 보세요. 완전 삥 둘러 자구가 달렸습니다. 와, 요 아이도 와, 하나같이 자구가 엄청 달렸습니다. 5,000원이고요. 네, 카시오스입니다. 이 아이는 카시오스, 카시오 적금이랑 너무 닮은 아이인데 완전 닮았죠. 완전 카시오 적금이라고 해도요, 네, 될 것 같아요. 예, 금도 이쁘게 잘 들어있습니다. 네, 이 12cm 포트에 얼굴 두수는 한 4두에서 4두, 5두, 뭐 3두도 있긴 합니다. 가격 16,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가 아라베스크인데요. 예, 빨갛게 물드는 아라베스크가 두 개 있습니다. 네, 20,000원이고요. 러블리 베어가 여기 또 있네요. 러블리 베어. 네, 이 아이는 12,000원짜리입니다. 8cm 포트에 들어있는 러블리 베어는 12,000원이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와, 이쁘죠? 이 아이 너무 이뻐요. <laughs> 네, 프리티 우먼인데요. 이렇게 알갱이가 동글동글 해가지고 묵었습니다. 완전 묵은 아이고요. 포트는 이렇게 작은 모종 포트에 들어있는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런 아이 한 몇 개만 이렇게 합식해 놓으면 끝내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몇 개만. 네, 가격은 10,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가 샤롤 로즈입니다. 샤롤 로즈. 우리 다육맘들이 다 좋아하시는 샤롤 로즈는 10,000원에 나왔습니다. 네, 빨갛게 물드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초록하죠. 이게 물들면 끝내줍니다. 제가 물들어 있는 아이를 이미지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네, 이 아이는 옛날에는 20,000원씩 했는데요. 10,000원으로 내렸습니다. 아주 착해졌죠. 많이 착해졌습니다. 네, 요 화이트 팜이 있는데 화이트팜 군생이네요. 우리 다육 매니아님들이 좋아하는 화이트팜 군생입니다. 얼굴 두수는 한 4두에서 주로 4두가 많은데요. 3두도 있네요. 예, 주로 4두가 많습니다. 예, 이 아이는 20,000원에 드리고요. 네, 이 아이가 스파이시 로즈입니다. 스파이시 로즈. 요렇게 생겼는데 24,000원입니다. 이 아이가 살짝 몸값이 좀 하더라고요. 스파이시 로즈는 24,000원이고요. 네, 요 마주르카입니다. 이 아이는 마주르카. 네, 마주르카가 이렇게 있고 10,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는 불꽃 여왕입니다. 불꽃 여왕. 얼굴 두수는 한 6두, 예, 여기는 5두 이렇게 있는데요. 가격 12,000원에 드리고요. 네, 요 아이가 미니마입니다. 미니마, 화이트 미니마인데요. 오, 요 아이는 예, 아주 촘촘합니다. 얼굴이. 첨첨한 게 엄청 묵은 티가 납니다. 밑에는 하엽을 정리하면요, 목대가 나올 것 같아요. 미니마 아이들이요, 목대가 아주 엄청 꿀목대죠. 네, 그 목대만 봐도요, 힐링이 됩니다. 예, 요렇게 미니마가 또 이렇게 싹 목대, 꿀목대가 드러날 것 같아요. 요 하엽을 정리하면 꿀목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화이트 미니마 엄청 착하게 나왔습니다. 10,000원이고요. 네, 요 아이는 다크 초콜릿입니다. 시집을 많이 가고 이제 3개 남았습니다. <laughs> 하엽이 엄청 많아요. 네, 요, 뭐, 밑에도 막 자구가 올라오고 있고, 네, 요런 다크 초콜릿은 15,000원에 드립니다. 15,000원에 드립니다. 네, 말이 막 꼬입니다. <laughs> 막 더워가지고. 네, 등줄기에서 땀이 줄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펜지가 있고요. 네, 펜지는, 어디 가격표를 얼로 도망쳤네. 이 아이는 4,000원이었던 것 같은데, 네, 자막에 넣어드릴게요. 네. 요 아이가 홍치아 철화죠. 네, 홍치아 철화가 요렇게 지금은 초록한데요. 물들면 완전 빨간색으로 물이 듭니다. 홍치아 철화. 네, 가격 20,000원이고요. 네, 요 아이가 화이트 스노우입니다. 화이트 스노우. 요렇게 생겼는데요. <gasps> 머리두수 엄청 많습니다. <laughs> 막 분지를 했어요. 요 아이들이 분지를 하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화이트 스노우는요, 분지를 잘하는 아이죠. 네, 요렇게 분지해가지고 얼굴 두수가 막 3두도 있고요. 예, 2두도 많고 3두도 많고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반반인 것 같고 12,000원입니다. 네, 요 드라큘라도 하나 있습니다. 드라큘라 철화. 피멍이 멋지게 들어있는 드라큘라 철화는 20,000원이고요. 네, 요 아이가 또 문가드니스 변이금이죠. 네, 물은 라인 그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직 엄청 라인 빨갛게 그리면요, 끝내줍니다. 네, 요 핑크 폴로라가 있습니다. 얼굴 3두짜리 핑크 폴로라입니다. 와, 여기 4두인데요. 여기도 4두고, 와, 4두, 4두, 4두. 핑크 폴로라가 4두짜리가 이렇게 3개 있고요. 3두짜리가 1개 있습니다. 핑크 폴로라. 물들면 아주 빨갛게 물드는 아이. 지금도 피멍이 멋지게 들어왔습니다. 가격 20,000원에 드리고요. 세일 받으시면 18,000원입니다. 이 포트는 14cm 이렇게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15cm인가요? 엄청 커요. <laughs> 와, 요 알사탕이요.
예, 요렇게 아주 따글따글하게 묵은 아이가 있습니다. 예, 요렇게 웃자란 면이 전혀 없고요. 꽃송이 같아요. 오, 어쩌면 이렇게 예쁜지. 예, 목대도 이렇게 있어요. 목대도 엄청 잘 묵었죠. 따글따글하게 잘 다져졌습니다. 너무 이쁘죠. 오, 알사탕 탐나네요. <laughs> 예, 알사탕이 오늘 보니까 더 아주 손잡고 싶은 막 충동이 일어납니다. 너무너무 이쁘게 생겼습니다. 예, 알사탕 이렇게 밑에 자구들도요 엄청 단단하게 잘 나왔어요. 오, 이렇게 밑에 자구들도 웃자란 면이 없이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예, 요 아이들이 다 크면요 모주 얼굴보다 더 커집니다. 예, 요렇게 알사탕 두 개가 있는데요. 가격은 36,000원에 드리는데 거기서 10% 하면 3,600원 받습니다. 뱀바가 시집을 갔네요, 하나가. 예, 이 아이는 자연 군생으로 된 벤바디스인데요. 머리두수 엄청 많고 수형이 빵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완전 빵수형이죠. 예, 요런 아이는 52,000원인데 세일하면 4만 밑으로 떨어질 것 같아요. 네, 요 아이가 4만 밑으로가 아니라 5만 밑으로 떨어질 것 같습니다. 네, 이 아이가 마제스티입니다. 마제스티. 네, 마제스티 이 아이는 3만원입니다. 목대도 살짝 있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얼굴을 둘로 분지를 하는 아이고요. 이 아이도 살짝 분지기가 있죠. 네, 이렇게 있습니다. 네, 얼굴은 지금 현재는 다 이두씩 돼 있는데요. 이렇게 살짝 분지를 하려고 하는 아이가 두 개 있습니다. 네, 목대 두껍게 있고요. 입장 자체가 아주 두툼한 아이라서 아주 키우는 맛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 가격 3만원인데요. 세일 받으시면 27,000원 됩니다. 네, 여기 로우 군생 대품입니다. 철화 있는, 철화가 풀리고 있는 이런 로우 대품 철화, 이 아이가 두 개 있는데 36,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라밀라떼 철화가 한 개 있네요. 라밀라떼 철화입니다. 이 아이는 10,000원이고요. 네, 이 아이가 피치스 앵크림입니다. 아주 묵둥이 피치스 앵크림이 나왔습니다. 엄청 목대가, 꿀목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 목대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목대가 굵게 있는 묵은둥이입니다. 네, 이 아이 8,000원이고요. 네, 이 아이는 허니 핑크입니다. 얼굴이 3두로 돼 있는, 4두로 돼 있네요. 얼굴이 4두로 돼 있는 허니 핑크가 있고요. 가격은 30,000원입니다. 네, 요 에메랄드 SL이 시집을 많이 갔네요. <laughs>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가격 16,000원에 드립니다. 16,000원에. 그 다음에 요 벤바디스도 많이 시집을 갔습니다. 이 아이도 두 개 남았고요. 12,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기르바의 장미가 이렇게 있고요. 기르바의 장미 엄청 물들면 이쁜 아이인데요. 두 개 남았습니다. 가격은 16,000원입니다. 네, 여기 나나우크 미니가 있는데요. 이 아이가 이렇게 두 개 있는데 20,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 연봉이 아주 큰, 아주 목대가 꿀목대로 되어 있는 연봉이 있습니다. 이 아이는 30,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턱시판 제타가 있습니다. 네, 턱시판 제타라고 합니다. 요렇게 색깔이 점점 더 이뻐지고 있습니다. 원래 이렇게 빨갛지가 않았는데요. 엄청 많이 이뻐졌네요. <laughs> 가격은 20,000원입니다. 네. 여기는 에그리 원이고요. 에그리 원입니다. 이 아이는 목대가, 예, 이렇게 얼굴, 큰 모주 얼굴이 있고 밑에 자구들을 삥 둘러 많이 달았습니다. 이 아이도 그렇고요. 예, 이 아이들은 8,000원에 드리고요. 에그리 원은 다산의 여왕이라서요. <laughs> 한번 키워보시고요. 가격도 착하고 이쁜 아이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팬덤 오브 핑크입니다. 네, 이 아이는 10,000원이고요. 네, 이 아이가 그랑데입니다. 그랑데. 오, 밑에 자구가 엄청 나오고 있는 그랑데입니다. 양쪽에 아주 자구를 많이 달았네요. <gasps> 어마어마한데요. <laughs> 네, 완전 그랑데요. 12cm 포트에 자구 어마어마하게 달렸습니다. 이 아이도 그렇고요. 와, 이 아이는 자구들이 더 엄청 큼직큼직하네요. 와, 예, 자구만도 한 12는 될 것 같아요. <laughs> 와, 아이들 25,000원입니다. 네, 요 멕시코 로즈가 있습니다. 오, 이 층수가 아주 촘촘해 가지고요. 완전히 꽃송이, 예, 완전 장미 꽃잎처럼 이렇게 싹 이렇게 많이 묵었습니다. 묵어가지고요. 잎장을 아주 꽃잎처럼 엄청 장미 꽃잎처럼 이렇게 단수가 높아졌습니다. 네, 이 아이 20,000원이고요. 네, 요 흑장미는 오늘 8,000원에 특가로 드린다고 합니다. 흑장미. 예, 이렇게 얼굴 2두씩 돼 있는 흑장미는 8,000원에 드립니다. 원래는 10,000원짜리인데 오늘 특가로 8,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에게리아가 있는데요. 에게리아. 와, 색깔이 엄청 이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에게리아. 이쁘죠? 예, 얼굴도 짤막해졌어요. 네, 이 아이는 예, 사두네요. 요 아이는 더 많아요. 얼굴이. 엄청 많죠, 이 아이는. 와. 에게리아가 있고요. 18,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또 세데베리아입니다. 네, 엄청 잔잔한 얼굴들이 이렇게 많이 아주 뽀글뽀글하게 많이 올라오고 있는 이 세데베리아 14cm 포트에 가득히 차 있는데요. 가격이 너무너무 착하죠. 12,000원입니다. 네, 세데베리아가 물이 들면 이런 식으로 빨갛게 물이 든다고 합니다. 네, 이 아이는 물이 좀 들었네요. 오, 이쁘네요.
네, 세데베리아 키워보시고요. 12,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또 파나메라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엄청 이렇게 입장이 여러 얼굴도 많고, 예, 입장 끝에는 라인도 이렇게 그리고 있고, 동글동글한 라인, 입장 자체가 아주 이쁘게 생겼죠. 얼굴 두수가 한 7두 되는 것 같습니다. 둘, 네, 6두, 7두 거의 되는 것 같아요. 네, 이 아이 24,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또 엄청 놀놀하게 아주 물이 들어있는 이 아이가 온슬로우죠. 오, 이 아이가 묵었습니다. 묵어야만이 이렇게 노랗게 물이 드는데요. 이렇게 물이 들어있는 온슬로우입니다. 묵은 아이가 있습니다. 가격은 35,000원이고요. 자연군생이라고 합니다. 네, 얼굴, 모주 얼굴 있고 가운데, 예, 삥 둘러 자구들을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 네, 35,000원이고요. 여기 또 프리메라 철화입니다. 프리메라 철화. 엄청 꼬불꼬불 엮이고 있는 프리메라 철화가 이렇게 있습니다. 가격도 12,000원입니다. 엄청 착한 가격에 나왔습니다. 네, 이 아이는 또 카시오 적금입니다. 오, 색깔 이쁘죠? <gasps> 얼굴 두수 5두로 돼 있고요. 여기도 5두네요. <laughs> 네, 이렇게 있는데 가격은 20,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가 파스텔 로즈가 하나 있네요. 파스텔 로즈. 색깔 진짜 예쁘죠? 이 아이가 하나 있는데 20,000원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